화질 더 좋은 거예요?
잠깐만. 어, 일로 가자. 일로.
우와.
여기 진짜.
화질 훨씬 좋다.
아. 자, 여기고. 야, 요걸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당겨져. 멀리 당겨줘.
오.
아, 여기 옆.
시작했어요?
근데 이거 연습 경기예요?
눌렀어요?
아니면 진짜 경기예요?
눌렀어, 지금. 어?
이거 연습 경기예요?
지, 진짜, 진짜.
진짜 경기예요?
일로 와봐.
내 절로 가야 되거든, 내가.
아, 그쵸, 가야 돼. 디스크 따라가야 되거든? 아, 이거 디스크.
화이팅.
지금 서현아, 지금 대각선 쭉 찢어. 서현아, 쭉 찢어. 들어가, 들어가.
아, 아까워요.
그 디스크 따라가. 이걸로.
디스크 어딨지?
저기 있네. 어, 잘한다. 야, 레전드 잘해. 무시무시한데.
왜요?
야, 우리 한다.
야, 우리, 우리도 하는데?
야, 우리 거 보러 갈래? 아, 근데 하율이 이거 찍어야 돼.
선생님, 우리. 어, 우리 이거 해야 돼.
응, 우린 이거 하자.
이거 소리도 다 촬영되는 거야?
어.
어?
<laughs> 어.
헐.
<laughs>
에?
빛나는 마법을 보였어.
너, 너 귀걸이 빼.
아, 맞다. 조현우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아, 득점!
와. 어머. 왜 벌써 교체? 얘네 이렇게 빨리 교체해? 아, 얘네가 아니고. 언니들 이렇게 빨리 교체해?
한 점 따면 교체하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우리는 아니겠지?
우리 근데 이렇게 교체하지 않아? 한 명씩 너 나와 해가지고 교체.
어후. 쫓겨나는 거야? 니 나와. 이렇게.
어, 어. 심판 찍어. 우와. 잡나? 저러면 안 돼. 무조건 까면 안 돼. 회원 땄나?
나이스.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야, 쟤네 또, 아니, 저 사람들 또 교체하나?
아마도? 어, 잠깐만.
왜, 왜? 야, 야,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정은주 들어가지 마.
회원, 회원이 점수 한번 주자. 아버님 점수 한번 줘.
저기 애들 있잖아.
가도 돼?
안 돼요. 넣지 말아요. 워킹인가? 파울이래.
파울? 왜 파울이야? 그런 게 있어?
몰라. 어, 있긴 한데. 왜 파울인지 몰라. 근데 오늘 옷을 되게 대충 입고 온다. 그냥 집 앞 마실 나오는 것처럼.
유니폼이 없어? 남자애들도 없잖아.
아, 남자애들은 그냥 팀조끼 그거 농구 있잖아. 그거 입고. 영은이 언니 근데 발목 다쳤지 않나? 발목인가 무릎인가?
아! 어, 맞다. 이거 다 찍히지. 어디 있어?
위에 사람 들어왔어.
어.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안 돼, 안 돼. 미끄럽나 봐.
천, 천연년이 미끄럽나?
가자, 가자.
오!
됐다, 됐다, 됐다. 어, 까비, 까비.
아,
계속 간다, 여기는. 나간 거 아니야? 아, 나이스. 지원이 언니구나. 까려나? 나이스.
마스크 쓰고 하네. 근데 왜 한 명 수비가 없지? 어. 아. 아싸. 오, 포핸드. 어차피 못 잡아.
나이스.
화장실. 화장실 가.
안 돼. 나이스. <coughs>
오!
우와. 어어.
넘어지셨나?
음, 다른 일이 다쳤을걸? 어, 어떡해. 무서운 고등학생인가.
응, 그런가?
지금 회원 지고 있을걸, 원호한테.
어, 어떡해. 우리 남자애들 지면 우리, 우리도 지는 거 아니야, 그냥?
뭐 지든 말든 재밌게 하면 되지.
피디 어디 있어? 아, 저기 있네.
근데 근데 이 카메라 원래 이거 아니었는데 되게 좋은 걸로 바뀌었다.
아, 진짜?
어, 카메라 원래 그냥 핸드폰이었어.
어고, 어고. 어, 맞다. 우리 팀 아니구나. 나이스.
아, 야, 우리 뒤에 거북선이야. 겁나 잘해.
아, 진짜?
응.
거북선이라고?
어, 거북, 이름이 거북선인데 진짜 잘해.
아, 너무 낮다. 아, 까비. 아.
거북선 진짜 잘해. 십일 번 진짜 잘해.
내가 십일 번인데?
아니, 니 말고. <laughs> 거북선 여자 십일 번.
끝까지 막아! 나이스!
걔,
이렇게 돌리는 거 맞지?
어어어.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아까워. 아, 어떡해, 어떡해. 아프겠다.
괜찮아.
아니, 내가 미끄러지는 거 아니야, 이러다. 근데, 막았다. 어, 나이스! 이겼네, 여기.
삼 대 영.
아, 진짜.
또 교체했어.
네가 하고 있어봐. 나 저기 갔다 올게.
어디, 아니, 가지마.
아니, 그냥 갔다 올게.
아, 아.
아, 진짜.
가지 말란 말이야. 아, 안 끝났대.
아, 아직 안 끝났대. 득점이 아니라? 왜 득점 아닌가요?
몰라.
뭐 워킹을 했나 보지.
그런가? 그치, 심판 되게 무서워.
아, 잘 맞다.
나이스.
근데 아까 또 흐르면서 그랬는데.
아, 맞네. 멋있다.
세컨 여자 두 명이랑 사 번이랑 이십일 번.
맞네. 멋있네.
포카리? 애들 갖다 줘야 돼.
어.
잘 봐야 돼.
워킹이랑. 뭐야?
와, 야, 화질 장난 아니다.
근데 장난 아니야. 그 폰이 다.
끝인 것 같아.
와, 다르다, 달라.
야, 쉬는 시간이다.
응. 우리도
연습을 할까?
아니, 안 끝나도 될라나?
오. 응. 야, 카메라 맞추지 마.
야, 카메라 진짜 못 치는데.
왜 나한테 안 줘?
카메라 맞춰.
채연아, 털기 주고 가면 안 돼? 털기 좀 주면 안 돼? 야, 빨리, 야, 빨리, 빨리, 빨리.
물에 젖어 있다.
우와! 얘 설마 깊이 한 거 그거 아니야?
괜찮아.
어? 야, 여기서 하자. 카메라 맞추면 안 돼. 나 어제 백 진짜 잘 됐어.
야.
그런 거를 연습해야지.
여기 본부. 여기 본부, 가운데 본부. 본부 항상 비었었지. 여기 두 개지. 두 개 하면 되겠다. 다, 다, 다음에 같은 데로.